안녕하세요. 환경 톡톡톡 원기자가 간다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한려해상 국립공원에 와 있습니다. 아, 지금 비가 살포시 내리고 있는데요. 어, 비 오는 날에 수채화라는 그런 표현이 이제 절로 나옵니다. 어, 직접 이렇게 와보니 역시 이 국립공원은 정말 자연이 우리에게 준 어, 보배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국립공원을 보존하고 어, 생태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해 정부가 국립공원의 날인 삼월 삼일을 법정 기념일로 지정하는 그런 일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어, 권경업 국립공원공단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어떻게 이렇게 밖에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아, 저는 뭐 근무지가 늘 여기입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국립공원과 밖에서 사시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건강해 보이시는구나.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요즘 국립공원을 이제 찾는 이렇게 방문객들만 봐도 이렇게 봄이 왔다는 게 실감이 돼요. 예. 그래서 이 봄을 알리는 이제 삼월 삼일을 이제 국립공원의 날로 지정하려는 그런 어떤 움직임과도 연관이 있을 듯한데 어떠신가요?
자연에게 무한 희생을 요구하고 그 무한 희생 위에서 문명을 일으켜 오다가 보니까 문명이 더욱 고도로 발달할수록 상대적으로 자연의 중요함을 인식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연의 중요함을 인식하기 위해서 올해부터 삼월 삼일을 국립공원의 날로 임의로 정하고 그것을 국가 기념일로 다시 추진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 이제 국립공원 제도가 도입이 된 지 이제 한 오십 년이 넘었잖아요.
네.
예. 이사장님께서 보시기에 예전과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도 좀 많이 좀 달라졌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어, 팔십칠 년에 국립공원공단이 창립되었습니다. 삼십 년의 짧은 역사 속에서 어, 엄청난 일들을 일으켜냈습니다. 그래서, 어, 대국민 자연의 중요성도 일깨우면서 우리가 지켜야 될 산, 또 가꾸어야 될 산,
그 흔히들 이제 국립공원이랑 그다음에 일반 공원은 어떻게 다른지들 궁금해들 하시더라고요.
도시립공원, 국립공원이 자연공원법에 있어서는 별 다른 차이점이 없습니다. 단지 자연 생태계의 건강성이나 공원이 품고 있는 생물의 다양성, 중요성 이런 것 때문에 국가가 직접 개입해서 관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입니다.
아, 네. 그러면 지금 그렇게 국가가 지정된 국립공원이 현재 몇 개가 있는 거죠?
어, 한라산을 포함해서 스물두 개가 있습니다.
아, 그 이천십육 년에 그럼 제일 최근에 이제 태백산 국립공원이 아, 포함이 돼서 그럼 저희가 지금 여기 와 있는 이 한려해상 국립공원 제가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까지 쳐서 예, 스물두 개입니다. 예. 네.
예. 작년에 방문객이 가장 많았던 공원이라고 해서 되게 놀랐어요.
네.
예. 이, 이렇게 한려해상을 많이 찾는 이유가 특별히 있나요?
이 한려해상국립공원은 어, 육십, 천구백육십팔 년에 이제 지정이 됐습니다. 그 지정이 될 때는 예, 지리산 다음으로 예, 지정이 됐는데 그 이 한려해상이 우리나라가 품고 있는 바다의 경관 중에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지리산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로 이- 지정이 됐죠.
예.
어, 제가 봐도 여기 한려해상 국립공원이 다른 국립공원이랑 다른 거는 바다가 있다는 점. 그러니까 이런 섬, 그다음에 뭐 산도 있고 나무도 있지만 이 바다가 끼어 있다는 게 정말 좀 큰 매력이 있지 않나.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충무공 이순신 그 사백칠십사 주년 탄신이었잖아요.
예. 네네.
예. 그런 그 충무공 이순신과의 어떤 그 바다, 그다음에 우리 국민들을 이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또 지켜내주셨던 그 이순신을 기리시는 그런 어떤 지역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고 여러모로 한려해상이 좀 이렇게 되새겨볼 만한 어떤 그런 의미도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우리가 그동안 바다의 중요성을 그냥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 한려해상국립공원은 육지의 육상의 국립공원보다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다의 건강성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어린 물고기들이 산란도 이 근해 내에 한려해상 속에 들어와서 산란을 하고 그것이 치어로 자라고 부화하고 치어로 자라서 어느 정도 생존권을 유지할 때 근해, 원해, 원양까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다의 건강성이 출발하는 곳이, 곳이다. 그만큼 중요한 곳이죠.
네, 맞습니다.